먼저 향을 맡으니까 되게 상큼한 향이 나네요. 제가 방금 사과를 아까 하나 딱 집어 먹었는데 또 사과를 또 먹는 느낌이에요. 사과를 딱 집은 느낌이고 확실히 과일 향이 되게 풍부하고요. 바디감도 훌륭하고 사과의 단맛과 포도스러운 약간 그런 좀 느낌이 있고요. 밀크 초콜릿스러운 nutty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굉장히 다채로운 향이 나고, 커피에 높은 점수를 받는 커피들은 복잡성이 높은 커피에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근데 항상 에티오피아는 100점 만점에 항상 85점 이상, 그러니까 85점 이상이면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는 커피들을 얘기하거든요. 85점을 항상 넘어가는 커피입니다. 이 에티오피아 중에서도 이 예가체프로 말할 것 같으면 한국어로 얘기하면 경상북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지역 이름인데 nutty하면서 동시에 과일향이 풍부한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한 잔 드시죠. 네, 한 잔 드리겠습니다.
농부의 정성에 나의 정성으로 답하는 마음이 오가는 커피 한 잔. 솔브 탄소저감 커피. 더 자세한 사항은 아름다운커피 스마트스토어에서 확인하세요.